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시편 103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기 원합니다. 새롭게 하시는 도다라는 제목으로 나누기 원하는데요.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coughs> 당신의 삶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당신의 삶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것이 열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셨고 또 9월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미리 주셨던 것처럼 흔들리지 말아라. 왜죠? 흔들릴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려면 이 주보를 잘 보시면 돼요. 이 주보 9월 첫 번째, 어떻게든 주님 안에 있어야 되겠다. 두 번째, 흔들리지 않고, 뭔가 흔들리는 일이 있겠구나. 이번 달에는 내가 정말 흔들리지 않겠다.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겠다. 세 번째, 그럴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응답되는구나. 이 키워드, 이게 다윗의 열쇠입니다. 그렇죠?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과 미리 알려주세요. 그것들을 잘 기억하며 나아갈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려움들을 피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것들을 기억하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영화 천로역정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 또한 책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저희 교회에서도 예전에 천로역정을 본 적이 있는데, 천로역정을 보면은 순례자에게 미리미리 말씀해 주신 것들을 보게 됩니다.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기억했다가 그 상황에 갑자기 떠올라서 그걸 피하면 옳은 길로 가게 되고, 기억하지 못하다가 그냥 자기가 자기 생각으로 쫄래쫄래 갔다면 어떻게 돼요? 막 덫에 걸리고 함정에 빠지고 어려움에 봉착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달 왜 이렇게 흔들리지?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은 거야? 정말 힘들다. 추석도 있고 한가위도 있고, 예, 어머님들은 좀 많이 힘들으셨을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 하지만 이런 흔들림이 있겠구나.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 붙을 때, 예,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입니까? 반석이지 않습니까? 예, 반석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석입니다. 그 위에 섰을 때 우리 또한 흔들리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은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점검하셔야 됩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 서 있는지, 세상 가운데 있지만 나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서 계신지 점검해 보시고 다시 한번 그 반석 위에 서서 예수님을 찬양하시고 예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이제 축복합니다. 물론 우리가 잠깐은 흔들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계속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잠깐 흔들린 건 우리의 책임이 아니에요. 왜? 누가 흔들면, 진짜 세상이 흔들면 우리도 흔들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딱 정신 차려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로 대피해야 돼요, 여러분? 요즘 지진이 나면 일본 사람들은 어디로 대피합니까? 그 지하 방공호 막 그런 데로 대피하더라고요. 예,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서 그런 걸로 대피하는데, 우리 또한 흔들린다 싶으면 어디로 대피해야 되냐? 바로 예수님께로 대피하실 축복합니다. 예수님, 내 마음이 흔듭니다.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내 상황이 흔들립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님 뭐라 말씀하셨죠? 너의 짐을 주님께 맡겨라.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또 흔들립니다. 도와주세요. 성령님, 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책임지세요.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하셨는데, 주님, 제가 왜 이렇게 요동합니까? 주님, 이것들을 허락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호와께 너의 짐을 맡겨라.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하셨는데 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제가 끌어안고 이거 어떻게 해야지가 아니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해결하시고 저는 흔들리지 않고 그걸 해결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제 삶은 이렇게 됩니다. 특별히 요 근래에 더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둘째가 태어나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삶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흔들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막 출산도 같이 보고 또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성령님을 의지하는구나. 근데 제가 이렇게 경험해 보니까 흔들림이 꼭 나쁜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흔들림이 우리 인생에 나쁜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죠. 주님께 더 나아가니까. 그래서 제가 요 9월 달에 계속 사단이 막 이리 흔들고 저리 흔들고 요리 흔들고 이렇게 흔들고 막 그래서 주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셨죠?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사단이 너를 뭐 하려고 한다? 밀 까부르듯이 깔려고 한다. 베드로는 완전 까불러요. 밀을 까부르듯이 완전 까부르는 거예요. 얼마나 완전 다 벗겨버리겠다 아니에요? 흔드는 것뿐만 아니라 막 흔들어서 밀 까부르듯이, 아시죠 여러분? 밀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막 흔들어가지고 밀을 다 까부르듯이 한다. 그게 사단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우리 주님 뭐가 되기 원해요? 네가 뭐가 되기 원해요? 시몬. 갈대가 아니라 뭐가 되기 원해요? 베드로, 반석이 되기 원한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요, 갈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는 건 넌 이제 갈대가 아니야. 너는 페트로, 반석이 돼야 된다. 여러분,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너는 갈대가 아니야. 바람 불면, 동남풍 불면 이리 흔들렸다가 저리 흔들렸다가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반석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뭐 하신대요? 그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할렐루야.
그 반석 위에 주의 성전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 반석에 우리 가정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 반석에 우리 자녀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 반석에 우리 사업장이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집이 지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원하는 건 너 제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반석 되기 원한다. 예, 여러분, 근데 베드로가 안 흔들려서 너 이제 내가 반석으로 부르겠다라고 하셨나요? 여전히 흔들리고 있지만 그가 어떻게 될 것을 바라보시고 반석이 될 걸 바라보시고 베드로라 부르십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옆 사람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이 반석이 되기 원하십니다. 축복하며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옆 사람 보실 때 갈대로 보이십니까? 반석으로 보이십니까? 뭐 이런 분도 있어. 빈대로 보입니다. 막 <laughs> 이런 분들 좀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남편 보신 분들 그래. <laughs> 아내 보신 분들. 여러분, 그게 아니라 반석이 되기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마음, 갈대가 아니라 반석. 잠깐 흔들릴 수 있지만 지속돼서는 안 돼요. 주님께 나아가서 그 반석 위에 서서 흔들리지 마시고 축복. 여러분, 뭐가 흔들려요? 우리를 주로 흔드는 게 뭡니까? 세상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우리는 뭐한 자가 아니다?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하늘에 속한 자다. 그러니까 왜 우리는 하늘이 흔들리지 않은 이상 흔들리면 안 돼요. 세상이 흔들린다고 우리가 흔들린다. 그럼 우리는 뭐예요? 세상에 속한 자네? 아, 그게 아니라 우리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너의 시민권은 어디 있다? 하늘에 있다. 너는 땅의 시민권의 자가 아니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네가 기억했으면 좋겠다. 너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할렐루야. 하늘이, 천국이 흔들리지 않은 이상 우리는 흔들리지 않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흔들린다고 내가 나 또한 흔들린다는 건 그건 세상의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따라가지 마시고 내가 누군지 기억하시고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나의 아이덴티티, 나의 아이디가 무엇인지 기억하시기 축복합니다. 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요, 하늘의 시민권자다. 세상이 나를 흔들 수 없다. 그것들을 기억하시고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오늘 기억하셔야 될 게, 아마 9월 마지막까지 흔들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흔들리지 않고 이 단어가 우리 9월에 이제 우리에게 표어를 주셨다면 9월 마지막까지 아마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겐 기회입니다. 흔들릴 때 우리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기회. 제가 이 흔들림이 좋았던 이유가 주님을 계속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그런 타임을, 그 시간을 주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때 주님 찾습니까?
안 찾죠. 뭔가 어려움이 만나고 고난이 만나고 힘들 때 드디어 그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어려움이 있다면 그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짐을 사단은 계속 우리에게 짐을 던지잖아요. 죄의 짐도 던지고 세상 짐도 던지고 여러 가지 짐이 막 톡톡톡톡톡톡 막 이렇게 지는데 우리 주님 뭐예요? 그 짐을 주님께 계속 맡기는 일을 하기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짐을 자꾸 많아질 때마다 주님이 계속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참 은혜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참 이런 고난과 역경이 더욱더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찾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하는 은혜구나. 그리고 그렇게 맡길 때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진짜 흔들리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9월달 흔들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정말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흔들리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주님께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 제 삶을 붙드시는 것들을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게 주님은 다 하실 수 있구나. 주님 놀라우시는구나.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시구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앞으로도 뭐가 되는 거예요? 걱정 없겠구나. 할렐루야. 예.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무엇이 없네? 걱정 근심 전혀 없네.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그 짐을 주님께 맡겨드리시 축복합니다. 우리의 걱정 근심 전혀 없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자, 우리 함께 말씀 보기 원합니다. 시편 103편 1절로 3절 함께 합독하기 원합니다. 시편 103편 1절로 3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clears throat> 예, 내 영혼아 여호와를 뭐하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이름을 송축하라. 예, 너무나 103편은 유명한 장입니다. 그렇죠? 여러 찬양에 이렇게 인용했던 그런 장인데요. 예, 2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하면서 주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흔들릴 때 주님께 그 짐을 맡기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 붙잡아 주실 때 우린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찬양이 잘 나오려면 많이 흔들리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예, 왜? 그리고 흔들릴 때 주님께 의지할 때 주님께 붙잡아 주시니까 우리가 뭐가 나와요? 감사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감사와 찬송이 나와서 어떻게 해요? 영광 돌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진짜 생고생하는 인물이 성경에 그렇게 드물어요. 다윗처럼 고생했던 인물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쉽지 않습니다. 뭐 예수님이 최고지만 바울, 신약에는 바울, 뭐예요? 구약에는 다윗. 다윗 보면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큰 고통이 뭔지 아십니까? 가족을 잃은 고통이래요. 그 중에서 어떤 가족을 잃었을 때 제일 큰 고통이에요? 자식을 잃은 것. 근데 다윗은요, 자식도 많이 죽어요. 낳자마자 자식이 죽죠. 그렇죠? 자신의 죄 때문에. 그리고 그가 사랑했던 압살롬도 죽죠. 다윗은 자식도 많이 죽고 자기가 사랑했던 친구도 죽고 장인어른도 죽고 아내도 죽고 너무 많이 죽어요. 심지어 다윗은 고아였잖아요. 어머니도 누군지 한 번도 본 적도 없어요. 아버지는 아들로 인정도 안 해요. 형들은 맨날 무시해요. 맨날 그의 친구는 누구예요? 양이었어요. 유일한 양. 그냥 마치 막 그냥 야생 같은 그런. 그런데 주님은 기억하시네요. 그렇죠? 이런 다윗의 최악의 삶에 항상 그가 했던 것. 다윗은 정말 최악의 삶이었어요. 그렇죠? 가족이 죽이려고 몇십 년 동안 쫓아다니죠. 하지만 그가 항상 잊지 않았던 것은 뭐예요? 주님을 찬양했던 거예요. 여러분, 여기 가운데 정말 다윗 같은 삶을 한 번이라도 살아보신 <laughs> 분이 있다면, 찬양하는 게 정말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욥의 아내처럼 불평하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삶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유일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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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은 찬양입니다. 그렇죠? 그가 모두에게 버림받고 외면받고 소외받고 무시당하지만 그가 할 수 있었던 건 양들 곁에서 뭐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할렐루야. 그 힘으로만 살았어요, 다윗은. 다른 힘으로 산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힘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살게 하는 게 무엇이냐면요, 그 세상에 어떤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힘으로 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은 있는 힘껏 얘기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여러분, 내 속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속에는 뭐가 있습니까? 네, 장기가 있죠. 네, <laughs> 뭐 다른 걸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장기가 있습니다. 근데 옛날 이때 히브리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했대요. 장기마다 마음이 있다라고 생각했대요. 그 심장에 마음이 있고 이 장에 마음이 있고, 그러니까 이 모든 장기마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역할이 다른 것처럼 마음이 있어서 다윗은 자기 안에 있는 모든 마음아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 되어서 주님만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하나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라. 우리 교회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신 게 무엇이냐? 하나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라. 사단이 원하는 건 뭘까요? 분리되어서 서로를 저주하라. 이게 사단의 목표거든요. 가정이든 교회든 어디든 사업체, 공동체 뭐든 나라든 서로 분리해서 서로 저주하라. 근데 우리 주님 뭐예요? 하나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형제들아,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옴이 마땅하지 않다. 우리 입에서는 뭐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의 몸이 뭐가 돼야 돼요? 하나가 돼야 돼요. 나의 이 몸이 하나가 되어서 전심으로 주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하는데 은택은 무엇입니까? 은혜로운 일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쁜 일, 좋은 일, 슬픈 일, 어려운 일이라도 잊지 말고 그 모든 순간에 뭐하라? 주님을 찬양하라. 여러분, 그래서 진정한 신앙의 고수는요, 어느 순간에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게 신앙의 고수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찬송가를 불렀는데요, 찬송가의 수많은 찬송가가 기쁠 때, 좋을 때, 하나님께서 무슨 소원을 들어줬을 때 쓰여진 찬송가일까요? 어려울 때, 슬플 때, 좌절할 때, 낭망할 때, 인생의 절망의 끝일 때 만들어진 찬송가가 많을까요? 거의 한 70, 80%가 후자입니다. 가장 인생이 어려울 때, 처절한 고통이 임했을 때. 그래서 뭐 그런 찬양들 많잖아요. 막 보면 그 밑에 막 찬송가 밑에 보면 그 찬송가를 만들게 된 에피소드가 짧게 나오거든요. 보면 뭐 가족을 잃었을 때, 자신의 눈이 멀었을 때, 뭐가 병들었을 때, 막 보통 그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예. 근데 그런 찬송가가요, 끝까지 불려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예. 여러분, 삶의 어려운 순간에 주님을 찬양하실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우리 5절, 4절로 5절 읽겠습니다. 시작.
<coughs> 아멘. 내 생명을 어디서 하신다고요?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내 생명 정말 죽을 것 같은 이 괴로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요? 옮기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아, 나는 삶에 재를 뒤집어 쓰고 있었어요. 막 재 아시지 않습니까? 옛날 이제 고대 사람들은 어렵고 슬플 때 재를 뒤집어 씁니다. 재 아시죠? 재를 뒤집어 쓰고 막 슬픔에 비통한 그런 걸 나타내는 것인데, 재를 뒤집어 쓰는 게 아니라 무엇을 씌워주세요? 관을 씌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5절 뭐예요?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뭐하게 하사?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그런 것들을 기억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어떻게 할 때? 아, 주님을 찬양할 때. 어떨 때? 하나 되어서 주님을 찬양할 때. 내가 정말 하나 되어서, 어떤 여러분 찬양할 때요, 여러분 입으로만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무엇으로 찬양받기 원하시죠? 그렇죠. 우리의 모든 전인격, 영혼육이 하나 되어서 주님을 뜨겁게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보면은 입으로 찬양할 수 있어요. 입으로만 이렇게. 그렇죠. 그런 분들의 표정 어떻죠? 안 좋아요. 근데 마음으로 찬양하시는 분은 벌써 얼굴이 어떻게 되죠? 달라요. 그래서 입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얼굴에서 드러나요. 우리 표정에서 드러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엇으로 찬양해야 돼요? 마음과 전심으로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입으로만 찬양하지 마시고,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할 때 일단 마음이 우선입니다. 진심으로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예전에 우리 그 보컬 레슨 받을 때 우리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유명하신 분인데 그 선생님이 노래는 뭘로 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뭘로 하는데요? 표정과 떨림으로 하는 겁니다. <laughs> 이렇게 성대, 뭐 이렇게 복식호흡, 막 성대 <laughs> 발성 이거 아닌가? 근데 그분이 표정과 떨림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 이해가 안 됐는데 노래를 하면서 알게 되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소향을 좋아하거든요. 소향 가수를 좋아하는데 소향 노래를 이렇게 듣다 보면 울컥해요. 그 노래를 불렀던 수많은, 보통 소향이 자기 노래 별로 안 하잖아요. 자기 노래가 별로 없기도 하고 유명한 노래가 없기도 하고, 유명한 노래를 리메이크, 커버해서 이렇게 부르는 경우 많은데 분명 수많은 사람들이 불렀는데 소향이 부르면 울컥합니다. 소향이라는 CCM 가수가 부르면 울컥해요. 왜일까요? 소향은 그 노래를 그 노래에 무엇을 담아내요? 자기 진심과 자신을 녹아내요. 녹아내서 그 노래를 진심으로 부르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듣는 사람들이 뭐 해요? 울컥한다. 그래서 소양을 보면서 제가 우리 보컬 선생님의 이야기를 알게 됐어요. 아, 노래는 표정과 떨림. 여러분, 우리가 언제 때 목소리가 떨릴까요? 네, 목소리 언제 떨리세요? 우리 권사님이 오늘 되게 좀 떨면서 <laughs> 기도하셨는데 왜 그렇게 목소리가 떨려요? 울컥울컥 하니까. 근데 그 목소리와 그 노래소리 들으면 듣는 사람도 어떻게 되죠? 아, 같이 떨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떨려서 같이 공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 노래는요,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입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노래는요, 표정과 떨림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깨달아서, 아, 표정은 내 마음이 이 얼굴에 뭐예요? 거울인 거예요. 옆 사람 한번 얼굴 보십시오. 찬양하는 얼굴인가, 입으로 찬양하는 분이신가, 마음으로 찬양하시는 분이신가? 네. 잘 모르겠는데요, 목사님. <laughs> 네, 모두 다 마음으로 찬양하신 분들만 모이신 줄 믿습니다. 아, 그리고 진실된 노래는요, 떨리게 돼 있어요. 뭐 내가 일부러 바이브레이션을 거는 게 아니라 그 가사를 읊으면 떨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 찬양할 때 눈물이 그렇게 나요. 특별히 제가 제일 많이 울 때가 혼자 찬양할 때, 혼자 기타 치면서 찬양할 때 너무 울어요. 사실 개인적으로 그 가사가 막 울컥울컥해서. 그래서 소양은 노래도 잘하지만 노래 잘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 울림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런 찬양을 부를 때 우리 삶에, 그래서 우리 삶에 흔들릴 때 있을 때 더 찬양하기 좋은 순간입니다. 왜죠? 아, 울컥울컥 하잖아요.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전달해 드릴 때 하나님도 감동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서 내가 뭐 하시겠다는 거야? 너의 모든 죄악을 사하겠다. 3절, 내 모든 병을 고치겠다. 할렐루야. 내 생명을 파멸해서 옮기겠다. 너의 그 죄를 다 버리고 관을 씌워주겠다. 그리고 뭐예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겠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다시 일어나자. 일어나 나와 함께 노래하자. 나와 함께 춤추자.
여러분, 그러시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아마 이번 달 사시면서 많이 흔들렸을 텐데 이것이 우리에겐 기회입니다. 예? 주님을 찾을 수 있는 기회, 더 정말 진심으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남은 9월 주님을 전심으로 찬양하실 축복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역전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반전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 주님은 공의로우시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모든 자를 심판하신다. 7절 그에게 알리시고 8절 그분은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며 9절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신다. 우리 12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혹시 그런 분들 있어요. 네, 정말 내가 너무 죄를 많이 져서 정말 주님께 나아가기 부끄럽습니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요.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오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죄를 고백하면 저는 미쁘고 우루사 모든 죄를 뭐하시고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건지실 줄 믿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세요? 오늘 말씀처럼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겠다. 그렇죠? 독수리같이 너를 뭐 하겠다? 다시 한번 새롭게 하겠다. 예, 여러분 우리 금요철야 때 말씀드렸죠. 독수리가 어떻게 새롭게 돼요? 예, 독수리 10년이 지나면 독수리가 부리도 상하고 발톱도 막 상하고 깃털도 막 이게 뭐예요? 노화가 돼요. 그럼 독수리는 뭐 한다 그랬죠? 부리를 돌에 부딪히면서 자기 부리를 깨트려요. 그래서 뭐예요? 새 부리가 나오고, 그리고 발톱도 뭐예요? 그 부리로 다 뽑아요. 그럼 새 발톱이 나오고, 그리고 그 부리로 뭐예요? 깃털도 자기 깃털도 다 뽑아요. 그럼 새 깃털이 나오고, 그럼 뭐 하는 거예요? 다시 청춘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머리가 희끗희끗 하신 분들도 <laughs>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청춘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너는 독수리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10년 독수리 되면요, 이젠 거의 이젠 그 마지막인데, 마지막에도 독수리는 뭐예요? 다시 한번 날아오를 준비를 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마지막에도 독수리는 날아오르려고 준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도 날아오르셔야 됩니다. 주님이 부르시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는 주님께 날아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일어나시죠.